음, 여러분, 오늘은 그 어떤 율법 교사가 등, 등장합니다. 교사. 그러니까 이름은 몰라요. 그냥 어떤 율법 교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우리가 율법 교사라고 나왔으니까 어, 유추해 볼 때 선생님이네요. 무엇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입니까? 율법을요. 수학교사, 국어교사, 체육교사 이런 것처럼 뭘 가르쳐줄 과목이 정해졌어요. 율법교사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은 율법교사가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예수님 앞에서 주름 잡고 있네요. 음, 마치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는 것처럼 진짜 진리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을 시험하고 가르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아, 오늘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볼게요. 자, 이십오 절이에요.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이랬어요. 율법 교사는요, 어, 그 당시에 모세오경, 구약에 있는 말씀을 연구하고 또 그것을 가르쳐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면 실생활에서 그것을 적용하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킬 수 있을지 연구하는 율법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에게 가르치는, 말 그대로 가르치는 교사예요. 근데 그 교사가 오늘 무엇을 냈어요? 시험을 냈어요. 시험. 교사는요, 시험 문제를 내야 됩니다. 맞죠? 어, 교사가 시험 문제를 학생들에게 왜 냅니까? 그동안 배운 것들을 점검하고 잘 숙지했는지, 실력이 올랐는지 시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의 강점과 약점을 판단해서 이 학생을 잘 지도할 수 있는 방향을 다시금 정할 수 있는 게 바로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은 좋은 겁니다. 성소연 아멘? 목사님, 저는 고삼으로 태어나고 싶지가 않아요. 네. 그동안 내가 학교에 다니면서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 가늠할 수 있는 그 시험이 수능이란 말이에요. 근데 학생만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교사에게도 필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교사는요, 시험 문제를 출제하면서도 공부해요. 교사가 모르는 시험 낼 수 있을까요?
교사가 시험을 내잖아요. 그럼 답안지를 보게 됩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뭘 보게 되냐면 내가 정말 잘 가르쳤나? 나의 부족함이 무엇이지? 보완할 수 있는 게 교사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시험은요, 선생님한테도 좋은 거고요, 학생에게도 좋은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시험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어, 지금 율법교사가 예수님 앞에 주름 잡고 있거든요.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인데 뭘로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으로 시험하여 이르되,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의미는 조금 일반적인 시험과는 다릅니다. 원어를 보니까요, 이 시험하여라는 걸 에크페이라조라고 써 있어요. 그 에크는요, 밖으로 끌고 나와, 그리고 페이라조, 시험하여, 넘어뜨려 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거칠게, 엄격하게 시험을 본다는 겁니다. 선생님이 너무 엄격하게 자신의 실력에 맞게끔 시험 문제를 내면 학생들이 풀 수 있을까요? 없죠. 오늘 이 단어는요, 엄격하게 시험을 문제를 내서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뜻이 있어요. 마치 인사청문회에 그 청문 대상자들을 너무 엄격하게 막 해서 다 끄집어내가지고 꼬투리 잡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처럼 오늘 지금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시험하려 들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제가 뭐예요? 바로 영생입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요. 어, 시험을 문제를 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왜 영생일까요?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반드시 걸고 넘어져, 넘어질 수밖에 없는 문제거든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이 율법교사들을 너무너무 싫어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제자들아, 저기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는 절대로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요. 왜요? 저 사람들은 말로는 하는데 행동을 안 해. 말과 행동이 전혀 달라. 그러니까 율법교사는 절대 따라하지 마. 본받지 마. 이래서 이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 예수님을 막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통하여서 영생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율법 교사가 생각하고 있는 구원론을 예수님이 다르게 이야기하면 꼬투리 잡아서 관아에 고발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걸고 넘어뜨리기에 가장 좋은 주제가 바로 영생입니다. 여기 또 두 번째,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 구원은 행함으로 받습니까? 믿음으로 받습니까? 크게 한번 해보세요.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뭘 해야 영생을 받는다는 전제 조건을 달고 있어요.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이 율법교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전혀 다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구원은요, 믿음으로 받습니다. 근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행함으로의 구원을 이끌고 오려고, 다른 말을 하면 넘어뜨리려고 가장 핵심인 영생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아시죠? 그러니까 대답하실까요? 대답 안 하실까요? 안 하셔요. 그걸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율법 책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뭐라고 읽었어? 그래서 율법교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십칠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이에요. 시작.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율법교사야, 너 뭐라고 써있냐 영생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율법교사가 무엇에 대한 전문가라고요? 율법. 자기가 율법을요 전문가로서 연구하고 또 고민하고 해보니까요, 딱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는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쉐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여호와를 사랑해라. 아, 요거하고요, 레위기의 십구 장에 나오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가 영생을 얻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율법교사가 연구하고 연구해서 골자를 쭉 뽑아낸 게 두 가지예요. 오늘 이십칠 절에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이렇게 말, 맞아! 정답이야! 오라! 그러니까 너희가 알고 있는 그대로 행해라. 그러면 산자다. 산자가 뭐예요? 영생을 얻은 자다. 잘 알고 있네. 야, 잘 알고 있어. 말씀의 율법 교사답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 잘 알고 있는데 그거 맞아. 그러니까 그대로 행해. 그러면 산자야. 여러분, 예수님은요, 율법 교사의 답을 인정하십니다. 인정한 거죠. 맞아, 맞아. 잘 알고 있네. 오라. 인정한 거죠. 그러면서 그 인정에 강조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행해. 그러면 산자야. 단순히 율법을 말씀으로 알지 말고 살아내라 이거예요. 살아내라. 그대로 살아라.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요, 지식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실천한 때 증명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좀 드려볼게요. 예수님께서요, 그래, 오라, 오라, 잘했어, 맞아, 그게 정답이야. 그런데 알고 있으니까 그대로 행해. 그러면 살 거야. 이 대답이 율법교사가 지금 이웃사랑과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율법교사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 이유는요, 우리는요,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웃을 온전히 사랑할 수가 없는 존재예요. 어떻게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합니까? 어떻게 죄인이 이웃을 온전히 사랑합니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예수님이 오라 오라 그 말이 맞아. 그러니까 행해. 그럼 구원받은 자야. 이 얘기가요, 그렇게 살면 구원받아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살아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서 구원받을 수 있으면 그래, 그렇게 한번 해봐.
안 돼. 이걸 깨닫기를 원하면서 말씀하시다. 이해되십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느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하는 우리의 노력으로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이거예요. 뭐냐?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 할렐루야.
아멘.
구원은 은혜로 받는다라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행위로 되는 게 아니야. 행위로 되는 게 아니야. 이게 하나님의 은혜야. 여러분, 율법을 통한 구원은요, 불가능합니다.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라는 걸 깨닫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진정한 교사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시험을 통하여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 속에서도 진짜 예수의 그 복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가르치는 교사. 이게 진짜 교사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교사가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본받아 진짜 교사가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율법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건 불가능해요. 그런데 구원받은 자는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왜 가능하냐? 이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에요. 구원받은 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그러면 예수를 영접할 때 누구의 도움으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시인합니까? 성령 하나님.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십칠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할렐루야.
아멘.
세상은 알지 못해요, 성령을요.
그러니 성령이 없는 율법을 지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고 진리의 영이신 분이 내 속에 계시니까 진리의 말씀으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게 놀라운 능력이에요. 이게 진짜 놀라운 겁니다. 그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돼요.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뭐래요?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이게 너무 놀라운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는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성령이 없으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율법 교사에게 깨닫기를 원하셨던 그 깨달음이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그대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오늘 이 사랑받은 자녀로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인데, 오늘은 이 본문에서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순종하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을 이웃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사람들을 이웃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이웃이 되어주자.
이웃이 되어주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람들을 이웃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사람들을 이웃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내가 먼저 이웃이 되어주자.
내가 먼저 이웃이 되어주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부탁드리는 건 이웃사랑입니다. 자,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요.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지금 율법교사가요, 착각에도 한참 착각했어요. 어, 예수님이 오라, 그대로 행해. 그러니까 아, 내가 맞췄나 봐. 질문에 대답을 잘했나 봐. 이렇게 착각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께 옳게 보이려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그래서 한 발 더 나가서 예수님, 그러면 내가 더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굽니까? 제한적인 이웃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사실 유대인들은요, 자기 이웃을요, 같은 민족, 유대인 이외에는 민족이라고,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기 이웃이 아닌 사마리아인요, 적대예요. 멸시합니다. 지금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말씀하는 건 자신의 의견을 정당화하면서 자신이 진짜 말씀으로 행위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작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잘못됐죠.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율법교사처럼 말씀은 다 잘 알고 있어요. 우리도요, 말씀은요 다 알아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 알죠? 성령으로 고백해야 된다는 것도 알죠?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 있다는 것도 알죠? 우리가 지금 이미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시민권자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 어디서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말씀에 기록된 거예요. 오늘날 성도들은요, 율법교사 못지않게 성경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알고 있느냐? 말씀을 알 뿐 아니라 실천하고 있느냐? 이건 좀 다른 문제예요. 율법교사는요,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왜요? 성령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왜요? 우리는 성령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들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충만 공동체 옆에 있는 집사님들 이웃이에요? 아니면 가까운 동네에서 잘 만나고 지내는 어? 형님들, 언니들 이웃입니까? 여러분들이 가깝고 편하고 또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내가 필요할 때 만나고 그런 사람들이 이웃이라고 생각한다면 율법 교사가 생각하는 이웃과 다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오늘 예수님이 세 명을 데리고 와서 설명해 줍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 내려가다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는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산도 있고요, 뭐 꼬불꼬불해요. 그 중간에 강도들이 숨어 있다가 지나가는 사람들 잡아서 때리고 돈 뺏고 이런 일이 많았어요. 예수님 비유하는 거예요. 강도를 만난 사람이 죽게 되었는데 대제사장이 지나가면서 보고 그냥 지나갔어.
레위인도 보고 그냥 지나갔어. 근데 사마리아인은 보고 가서 불쌍히 여겨 기름도 발라주고 돌봐주고 데리고 가서 주막에다가 자기 돈 내고 돌봐달라고 얘기하고 여행 갔다 돌아오면서 부족하면 돈을 더 준다고 하고. 누가 이웃이야? 그 율법교사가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너도 그렇게 해. 대제사장 어떤 사람이요? 대제사장도 율법교사예요. 레위는 어떤 사람이요? 열심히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지나가 버려요. 안 도와줍니다. 사마리아 사람은요, 천대받고 박해받고 아주 멸시받는 민족인데 그 유대인을 가서 도와줘요. 내 돈 주고 내 힘, 내 시간 다 들여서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필요한 사람만 이웃이 아니라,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이웃이 아니라, 나하고 가까운 사람이 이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환난과 근심과 역경이 있는 자에게 찾아가서 너희들이 이웃이 되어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 여러분들의 이웃은 어디 있습니까? 다가오기를 바라고 계세요? 아이, 가까이 와. 내가 가서 어떻게 얘기해? 나는 사람 가려 만나. 가려 만나야죠. 나쁜 사람은 만나지 말아야죠. 그런데요, 우리가 꼭 만나야 될 사람이 있어요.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줬던 것처럼 내 주변에 어려움을 당한 자, 꼭 도움이 필요한 자, 지금은 내 힘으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자, 영혼이 말라있는 자, 심령이 가난한 자, 그들에게 찾아가서 손 내밀어줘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도전받아야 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을 만드십시오. 그 이웃에게 가까이 가세요. 피하는 것은 이웃이 아니에요. 이웃이